찌도 보기를 옆으로 퍼지게 하는 게 안 낫겠어요? 저기 보기 편하세요?
옆, 옆으로 돼 있어요, 지금?
아니, 이게 일자로 돼 있으니까 보시기가 더 불편하지 않, 않으세요?
어. 어, 그럼 어떻게 해요?
저, 저처럼 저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옆으로 놔두면은 저기 확실히 보이잖아요. 찌 올라오는 게.
아, 지금, 지금, 녹색은 반 잠긴 거예요, 지금 반.
그렇죠?
어. 아, 이거 띄워놨다고? 잘 올라온다.
아, 크다, 이거. 크다, 크다.
자, 들어, 들어?
들어주세요. 들어, 들어주세요. 위험하다, 이거는.
아,
오, 감사합니다. 어, 뭔 대물이야, 이거.
우와, 뭐야, 이거.
오메.
어머, 이거 어떻게,
오, 오, 야, 이게, 야, 이,
내려, 내려놓지도 못하겠잖아?
너, 내려오세요.
됐어요?
야, 이거는, 아니, 괜찮아, 괜찮아.
어어.
이쪽으로 일부러 제가 오게 하는 거, 이거는.
아이씨, 뜰채가 어딨지?
아니, 괜찮아, 괜찮아.
뜰채 더, 손맛 더 보실래요?
뭐 봐야죠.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요.
잡았어요?
잡았어요. 감사합니다.
아, 축하합니다.
감사합니다.
어디 갔어?
야, 야, 씨. 힘 대단한데?
얼굴, 얼굴도 안 보이고. 오, 아메, 이거 뜰채 대야 되겠다.
대, 대단하다, 얘는. 보통 놈이 아닌데?
응.
오메, 오메.
우와.
사장님, 이거 사진 한 번 찍어줘야 돼, 이거는.
와, 왓소리 나오겠다, 저거.